공부로 가요.
콩툰 뉴스입니다. 며칠 전 콩툰동 편의점 씨씨티비에 마지막으로 잡혔던 콩툰고 삼 학년 남학생이 아직까지 집에 돌아오지 못한 상태입니다. 경찰은 이 일대에서 행방을 쫓고 있으며 뭐야, 저 학생 아직도 못 찾았대니? 응, 그런가 봐. 고삼이면 다 큰 성인인데 별일이야 있겠어? 요샌 워낙 세상이 흉흉해서. 아휴, 다 먹었음 산책이나 가자. 응, 그래 엄마. 어느 날 저녁 나와 엄마는 저녁 산책을 나가게 되었다. 우리 산책 코스는 주로 아파트 단지 뒤쪽에 있는 산과 공원이었다. 그날도 공원과 산책길을 걷다 보니 어느새 날이 저물어가고 있었다. 엄마, 이제 집에 들어가자. 벌써 어둑해졌어. 응, 그래. 맑은 공기 마시니 시간 가는 줄도 몰랐네. 그렇게 우린 집 쪽으로 돌아오는데
도와줘, 도와줘.
뒤쪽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이 느껴졌다. 아, 가, 가만, 엄마. 금방 뒤쪽에서 무슨 사람 소리 안 들렸어? 무슨 소리? 안 들렸는데. 엄마, 이쪽으로 와봐. 여기서 누가 도와달라는 소리가. 얘는 무슨 소리가 들린다 그래. 그리고 우린 소리나는 방향 쪽을 주시했는데 그곳엔 목이 길고 키가 큰 장신의 사람이 서 있었다. 엄밀히 말하자면 도저히 사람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긴 목을 가진 물체가 서 있었던 것이다. 아! 어, 엄마! 저 사람 뭐야? 어, 그, 그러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엄마, 도, 도와달라는데 어떡해? 누, 누군지 알고 도와줘. 가서 해코지라도 당하면 어쩌려고. 나는 순간 겁이 났지만 왠지 모르게 슬퍼 보이는 그에게 천천히 다가가기 시작했다. 소, 소, 소연아, 어쩌려고 그래? 도, 도와달라잖아. 일단 물어보고 올게. 나는 그렇게 용기를 내 어느덧 그 사람 바로 앞까지 다가가고 말았다. 뭐, 뭐 무슨 일인데 그, 그러세요?
<laughs>
그런데 그는 난데없이 울기 시작했다. 이렇게 울기만 하면 어떡해요? 얘기를 해야 도와주든 뭘 하든 하죠. 몇 번을 흐느낀 그는 갑자기 숲속을 가리키기 시작했다.
저쪽 깊숙이 내가 있어요.
저쪽 깊숙이? 나는 그가 가리키는 숲속을 바라보았다. 저쪽 깊숙이 자기가 있다고? 나는 그 말이 이해가 안 돼 다시 그 사람 쪽을 봤는데 방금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텅 빈 길만 보였다. 아, 아, 아니, 뭐야? 어, 엄마, 이 사람 어디 갔어? 그런데 엄마는 영문을 모르겠다는 듯 나를 쳐다보며 얘기했다. 아니, 애가 갑자기 왜 이래? 들리지도 않는 소리가 들린다고 하질 않나. 갑자기 허공에 대고 얘기를 하질 않나. 어, 왜, 왜 그래, 엄마? 엄마도 여기 이 사람 같이 봤잖아. 무슨 소리야. 엄마가 보긴 뭘 봤대? 네가 다짜고짜 누가 도와달란다고 여기까지 왔잖니. 뭐, 뭐라고? 집에 온 나는 어안이 벙벙해져서 아까의 상황을 돌이켜 생각해보았다. 맞아. 분명 꿈은 아닌데 목이 길긴 했지만 분명 사람의 형체였어. 얼굴은 너무 슬퍼 보였고, 아 맞다. 옷은 교복 같은 거 입고 있었는데. 나는 그렇게 미스테리했던 그날의 저녁 일을 회상하며 밤을 보냈다. 그리고 어느덧 석 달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그날도 저녁을 먹고 티비를 보고 있었는데, 얘, 너 그거 들었니? 몇 달 전에 실종됐던 콩툰고 남학생. 응? 걔가 무슨 일인데? 우리 자주 산책하는 산 있지? 거기 위쪽 숲에서 목을 맸대 글쎄. 그, 그래? 나는 우리 동네에서 일어난 사건이라 조금 놀라긴 했지만 요즘 시대에 자살 사건이 한두 건도 아니어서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였는데 엄마의 다음 말에 소름이 돋고 말았다. 아니, 근데 경찰이 발견했을 때 시체 모습이 어땠는 줄 알아? 나무에 너무 오래 묶여 있어서 글쎄 목이 엄청 길어져 있었대. 너무 끔찍하지 않아? 뭐, 뭐라고? 나는 순간 망치로 맞은 듯 멍해졌다. 맞다. 몇 달 전 산책로에서 나에게 보였던 그 물체, 나에게 도와달라고 했던 그 형체가 떠올랐던 것이다. 목을 매 죽은 귀신은 목이 길어져서 나타난다고 한다. 어쩌면 그 귀신은 자신의 위치를 알리기 위해 나에게 나타났던 것은 아닐까?